원강수 원주시장이 현안 브리핑을 통해 아카데미 극장을 철거하고 그 자리에 야외 공연장과 주차장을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역의 유일한 단관극장을 보존한다며 원주시가 십이 삼십이억 원을 들여 매입한 지 일 년여 만에 사업을 백지화한 겁니다. 극장 복원과 운영에 많은 예산이 들고 시설 노후로 인한 시민 안전 우려를 철거 이유로 들었습니다.
낡았기 때문에 큰 공사를 또 주기적으로 해야 되는 상황이고, 또 건물을 지어놓으면 뭐 비워둘 수가 없잖아요. 어느 단체 정해서 또 위탁을 줘야 되고, 그러면 필연적으로 인건비가 또 나가게 돼 있고.
재래시장뿐 아니라 중앙도시재생사업으로 아카데미 극장 바로 옆에 들어서는 문화공유 플랫폼의 주차장도 턱없이 부족하다며 도심 주차타워 추진 사업과의 중복 투자 지적도 일축했습니다.
지금 이제 구도심 상권 활성화의 핵심이라고 봅니다. 주차장 확보는. 그래서 많이 하면 할수록 부족하다. 그리고 중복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자랍니다.
원주시는 시민들의 정책 토론 요구와는 상관없이 극장 철거 방침에는 변함이 없다는 입장을 확실히 했습니다. 보존과 철거에 대해 의견이 다른 시민들이 모여 토론을 나눠보자며 시정 정책 토론을 청구했던 시민들은 면담 하루 만에 발표된 철거 방침에 당혹스러움을 표하며 의견 수렴 과정에 진정성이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소통을 위해서 시장실도 일 층으로 옮기셨고 그리고 다양한 소통을 그 모토로 하신다고 하셨는데 왜 저- 유독 아카데미 관련된 이런 사항에 대해서는 이렇게 미루시다가 철거 발표를 하셨는지가 너무.
또 시장의 철거 발표에도 불구하고 정책 토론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 행정심판까지 강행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시장의 입장 발표로 국내에서 단관극장의 원형을 가장 오래 유지했던 아카데미 극장은 역사 속으로 사라질 가능성이 높아졌지만 보존을 철거로 뒤집는 의사결정 번복 과정이 매끄럽지 못했고 주민 참여 조례가 정해놓은 민주적 토론 절차마저 생략되면서 소통을 전면에 내세운 민선 팔 기 시정에 두고두고 부담이 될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MBC뉴스 김진아입니다.